안녕하세요, MDFLO입니다. 오늘은 하루 제가 쉬려고 나왔습니다. 근 이 년 동안 맘 편히 쉬어본 날이 없는 것 같아서 굳은 마음으로 드라이브 나왔습니다. 그동안 매일같이 저녁 열 시는 돼서야 퇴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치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숨 좀 돌리려고 남양주에 있는 공원으로 나왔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서 근처에 커피숍을 검색해봤는데 빵과 커피 그리고 경치가 좋다는 곳이 있어서 가봤어요. 바로 베이커리 시어터. 빵집이라기보단 식목원 같은 느낌이었어요. 강가에 있어서 경치도 끝내줬고 커플들도 많았습니다. 씨발.
어서오세요. 자, 체온 한번 재드릴 테니까 큐알 있으면 좀 준비 좀 해주세요. 여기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매장 안에 들어가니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가득했는데요. 저는 이 빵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가격은 좀 비싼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만 원이 넘었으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좋은 경치를 보며 커피 한 잔 할 수 있으니까 맛있게 먹어줘야겠죠. 어차피 남길 것 같긴 한데 뭐 남으면 뭐 싸가면 되니까. 경치 좋고 커피 맛있고 커플들 많은 것 빼면 아주 좋았어요. 혼자 온 손님은 저 하나였지만 꿋꿋하게 먹어줬습니다. 좀 걷다 보니 이런 길이 있더라고요. 밤에 조명을 켜줄 것 같긴 한데 왠지 마음이 불편해지는 길이네요. 뭐 꼭 제가 솔로여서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야!
오늘은 이제 집에 가야겠죠? 바람도 잘 쐈고 집에 또 가려면 운전만 세 시간 해야 되니까 전 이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엔 커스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